정부는 그 침체기의 침체의 속도나 깊이를 가능한 한 짧게 하고 안정기에 재발을 막을 수 있는 어떤 대비책을 만들고 회복기에 취약계층의 어려움을 덜면서 동시에 미래를 대비하는 그런 단계별 어떤 대책들을 미리 준비하고 순발력 있게 보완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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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렇지만 분명히 어려울 겁니다.
음, 그럼 준비를 단단히 해야 할 텐데 특히 일자리 잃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고용보험 확대 얘기가 요즘 활발한데 지금 어디까지 진행되고 있습니까?
사실 전국민 고용보험이 이제 전 국민의 진짜 관심사가 되고 있는데요.
네.
이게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얘기는 아닙니다. 아닙니다. 그러니까 며칠 전에 국회를 통과했습니다마는 국민 취업 지원 제도나 또는 고용보험의 이제 범위를 확대하는 그런 법 개정이 이루어졌는데 이것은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의 핵심 공약이자 우리 정부의 국정 과제였습니다.
네. 네. 음.
그것이 이제 고용 안전망을 확충하는 토대를 낳은 것이라고 한다면 기억하시겠지만 사월 이십이일 날 다섯 번째 비상경제 대책회의를 할 때 십조 원의 예산 사업을 통해 가지고 오십오만 명 정도의 긴급 일자리를 만드는 단기 대책도 있었지만 발표를 하지 않았지만 이미 그때부터 고용 안전망의 확대를 위한 정부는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었고요.
네. 네. 네.
그것이 이제 차근차근 이제 실행의 준비 단계에 들어가는 것인데 하루아침에 되기는 어렵겠지만 점진적으로 확대해서 우리 국민 모두에게 고용 안전망을 제공하는 그런 계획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네, 좀 알기 쉽게 그럼 뭐 예술인부터 시작해서 특수고용직 이렇게 어, 뭐 어느 정도나 확대를 지금 해나가실 생각이신지요?
음. 그러니까 이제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네.
임금 근로자 중에서 의무 가입 대상인 분인, 분인데도 아, 보험료 부담 때문에 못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실질적인 사각지대인데요. 아, 이 분들에 대해서는 예를 들어서 최저임금 인상 때 이제 했던 것처럼 두리누리 사업 등을 통해서 그 보험료를 어, 지원해드리는 방식을 통해서 가능한 한 빨리 들어오시도록 만드는 거고, 지금 제도 안에 들어와 있지 않은 분들, 이른바 이제 특고라고 부르는 부분과 자영업자들에 대한 어떤 포괄 범위를 이제 단계적으로 넓혀가는 어떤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네.
특고의 경우에는 이제 이른바 전속성, 한 사람하고 거래하는 정도가 강한 어떤 특고 유형부터 아마 확대를 해야 될 텐데, 이번 법의 법 개정에서는 좀 아쉽게 문화예술인만 들어갔지 좀 범위가 너무 좁아서 이십일 대 국회가 되게 되면 다는 아니지만 급한 부분부터 먼저 확대를 하려고 그러고요.
네. 네. 음.
그다음에 자영업자 부분이 정말로 어려운데 어, 이것을 위해서는 자영업자들의 소득을 파악하고 그다음에 보험료를 징수하는 체계를 어, 갖춰야 되는데 그런 준비들을 지금 정부가 어, 갖춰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임금이 아니라 이제 소득 중심으로.
예, 그렇습니다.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지만 이제 국민 취업 지원 제도라는 걸 언급을 해주셨어요.
음, 음, 음.
이게 정확히 뭘까요? 어떤 효과를 기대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대통령 공약에서는 한국판 실업부조라고 불렀습니다.
네.
아, 이 우리나라에 이제 취업자가 이천칠백만 정도 있는데 반 정도만 아, 고용보험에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 고용보험에 그러니까 커버 범위를 넓히는 것도 중요하지만 고용보험 혜택을 받더라도 예를, 예컨대 실업급여를 받더라도 무한정 받는 게 아닙니다.
음.
일정 기간이 지나면 사실은 그 급여가 이제 끊어지는데요.
네.
이런 장기 실업자들이 최소한의 어떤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부분이나 또는 이제 장기간 어떤 취업을 하지 못하는 노동시장에 들어오지 못하는 어르신이나 특히 청년들에게 직업훈련의 기회를 갖도록 하는 이런 어떤 대책들을 다 합쳐서 한국판 실업부조 국민 취업지원 제도라고 했는데, 원래 의도하기로는 법이 좀 일찍 개정이 되어서 칠월 일일부터 시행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좀 늦어가지고 어, 그 하위 법령 등 준비 체계를 거쳐서 내년 일월 일일부터 이 취업 지원 제도가 실효성 있게 작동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음. 음. 아. 늦어졌네요. 네. 네.
그 전에 이제 고용보험을 다시 개정을 해서 특고의 커버 범위를 단계적으로 넓혀가는 그런 어떤 노력을 이십일 대 국회에서 기울이고자 합니다.
음. 음. 네. 뭐 그런 사회안전망 강화하고 고용보험 확대하고 다 좋은데 그러자면 예산과 재정 짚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음, 음, 예.
그럼 세금 더 걷어야 합니까? 가능하다고 보시는지요?
그 고용보험은 사회보험의 한 종류입니다.
네.
즉, 그러니까 수혜를 받는 사람이 보험료를 내서 그 재정을 커버하는 것이 기본 원칙이기 때문에 일단 보험료 징수 방식으로 상당 부분의 어떤 재원을 마련하는 게 원칙입니다.
네.
물론 확대하는 초기 단계에서는 그게 여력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두루누리 사업 등 보험료를 지원하는 사업을 할 겁니다.
네. 네.
요것과는 좀 별개로 고용안전망과 사회안전망 전체를 이제 확충하기 위해서는 재정 건전성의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우려들을 하실 텐데요.
네.
다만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매년 매년의 예산을 균형을 맞춰가는 것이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음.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재정을 확장적으로 사용함으로써 경상 지디피를 빨리 본궤도로 회복시키고 재정 건전성의 회복은 중장기적으로 어, 이루어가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이 국제 어떤 경제 기구들이나 경제학계의 일반적인 어떤 컨센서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증세 문제는 그렇게 쉽게 결론을 내릴 수 있는 것은 아니고요.
음.
정말 공론화 과정을 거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최근에 저희 KBS가 여론조사를 했는데 복지정책에 대한 신뢰가 좀 높아졌거든요.
예.
예. 그럼 지금 복지정책 강화하시기에 좋은 기회로 보이는데 이런 귀한 사회적 자본을 어떻게 활용하실 건지요?
어, 정말 그러니까 국가의 재발견이 어, 되었고요. 우리가 선진국이다라고 하는 자부심도 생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과정에서 투명하고 안전한 어떤 방역, K방역뿐만 아니라 이제 경제 영역에서도 K경제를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런 어떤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어, 천구백구십칠 년 위기와 이천팔 년 위기 때 우리가 그것을 빨리 극복하기는 했지만 그 과정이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켰다라고 하는 그 아픈 기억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이번 기회는 경제도 빨리 회복시켜야 되겠지만 어, 이런 불평을 더 낮춰가는 그런 노력을 같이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에 국민의 뜻을 모아주셨으면 하고요.
네. 음. 네.
정부가 그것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홉 시 충북 뉴스입니다.
방역수칙을 지키지 않는 다중이용시설에 앞으로는 벌금 등의 제재가 내려집니다.
노래방, 주점 등의 코로나십구 집단 발병을 막기 위해 사전 예방 조치를 강화한 건데요. 방역의 성패, 실천에 달렸습니다. 진희정 기자입니다.
충북 열한 개 시군의 방역 점검 결과 어제 하루만 노래 연습장과 피씨방 칠십이 곳이 적발됐습니다. 이용자 간격 유지 등 팔 대 시설 방역 수칙을 지키지 않아서입니다. 지금까지는 행정 지도에 그쳤지만 앞으로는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나 영업 정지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정부가 밀집도, 밀폐도 등에 따라 유흥주점, 노래 연습장 등을 고위험시설로 정하고 시설마다 방역수칙을 따로 적용해 어기면 고발 조치하기로 해섭니다.
그동안 생활 속 거리두기 지침이 자율 권고 성격이고 위험도가 높은 시설의 세부적 특성을 고려하지 못해서 현장에서 제대로 준수되고 있지 않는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충청북도도 유흥주점 팔백오십사 곳에 내렸던 집합 금지 명령을 이 주 만에 해제하는 대신 방역수칙을 강제하기로 했습니다. 서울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십구 감염 사례의 잠복기가 끝났고 영업을 중단해야 하는 업소들의 피해도 더 두고 볼 수만은 없어서입니다.
여전히 다중 밀집 밀폐 시설에서의 감염 확산 우려, 소득수칙 강화 필요성과 업소에 대한 집합금지 명령으로 인한 어려움도 함께 고려할 필요가 있다는 의견이.
충북에서는 나흘째 확진자가 나오지 않는 가운데 완치가 잇따라 전체 누적 확진자 쉰아홉 명 중 치료 중인 환자는 열네 명으로 줄었습니다. 하지만 등교 수업을 하는 고삼 학생들 가운데 매일 십여 명이 의심 증세로 진단검사를 받는 상황. 다음 주부터 고일, 고이 학생의 격주 등교가 시작되면 집단 감염 우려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뒤따르는 피해가 만만찮은 사후 처분 대신 사전 예방을 강화하고 나선 방역당국. 결국 생활 속 철저한 방역이 관건입니다. KBS 뉴스 진희정입니다.
방역체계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완화된 데다 등교 수업까지 시작돼 감염 확산 우려가 여전한데요. 청주에서는 시내버스를 탈 때 기사는 물론 승객들도 반드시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하지만 확진자가 나오지 않은 지역에선 경계심이 느슨해진 모습도 쉽게 눈에 띄었습니다. 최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마스크를 쓴 채 줄지어 버스를 기다리는 시민들. 코로나십구 여파 속에도 청주 시내 백이십칠 개 노선을 오가는 버스 탑승객은 하루 평균 칠만 육천여 명에 달합니다.
버스 타면은 안 쓰는 사람, 소수 몇 명 사람도 있고 계속 답답하니까 저도 습관적으로 내리게 되거든요.
특히 최근 청주에서 시내버스 승객이 잇따라 확진 판정을 받아 또 다른 승객 열네 명이 밀접 접촉자로 자가격리하는 피해까지 발생했습니다.
불안하지. 불길보로 다녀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타야지.
좁고 밀폐된 버스에 하루 수백 명의 승객을 태우는 기사는 안팎을 수시로 소독하고 손소독제도 덧지만 불안하긴 마찬가지. 결국 청주시는 시내버스 기사와 승객이 마스크를 의무적으로 쓰도록 하는 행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마스크를 쓰지 않고 버스에 탄 승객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 최대 삼백만 원의 과징금과 방역 비용을 물릴 예정입니다.
삼십 일부터 이제 마스크 착용을 안 하면 이제 승차를 못 하니까 이제 미리 타실 때마다 이제 마스크 안 하신 분들은 하나의 말을 해드리죠.
하지만 확진자가 나오지 않은 일부 지역에서는 방역 상황이 다소 느슨해졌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하루 수백 명이 다녀가는 전통시장 한복판. 마스크를 쓰지 않은 손님이 곳곳에서 쉽게 눈에 띕니다.
확진자가 없는 지역이라도 그곳에도 물론 환자가 있을 수 있고 환자가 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확진자가 안 나왔다고 해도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게 당연한 겁니다.
방역 지침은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완화됐지만 등교 개학 확대 등으로 집단 감염 우려가 여전한 만큼 철저한 방역 지침 준수가 필요합니다. KBS 뉴스 최승현입니다.
해외에서 입국한 뒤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조치를 위반한 이십 대와 육십 대가 각각 불구속 기소됐습니다. 청주지방검찰청은 지난달 필리핀에서 입국한 스무 살 A씨와 뉴질랜드에서 입국한 예순두 살 B씨를 감염병의 예방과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해외 입국자는 코로나십구 검사에서 음성이 나오더라도 이 주 동안 자가격리해야 하지만 자가격리 기간 A씨는 카페 등을, B씨는 인근 사찰을 방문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문중 제사 도중 불을 질러 세 명이 숨지고 일곱 명을 다치게 한 팔십 대 남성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범행을 계획적으로 준비했고 무엇보다 피해자들에게 너무 큰 고통을 가했다는 게 법원의 판단입니다. 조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십일월 충북 진천의 한 야산, 종중 제사에 온 팔십 대 남성이 준비해둔 인화물질을 뿌리고 불을 붙였습니다. 등 뒤에서 난 방화에 절을 하던 사람들이 미처 피하지 못해 세 명이 숨지고 일곱 명이 화상을 입었습니다.
같이 제사 지내냐고 절하고 엎드려서 있는데 불이 난 거니까 소리 질러서 그냥 굴러 떨어진 것뿐이요.
불을 지른 여든한 살 윤모 씨는 사 년여 전 종중 재산을 횡령한 혐의로 징역형을 선고받고 복역했습니다. 출소 이후 땅 문제를 두고 종중에서 다시 갈등을 빚으면서 범행을 저지른 겁니다. 청주지방법원은 이 사건을 일으킨 윤 씨에게 살인 등의 혐의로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윤 씨가 수년간 사적인 복수를 다짐해왔고 범행 도구를 만들어 연습까지 하는 등 계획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제사를 지내느라 제대로 저항할 수 없었던 이들에게 불을 질러 극심한 해를 입혔다고 지적했습니다. 무엇보다 피해자들이 고통 속에 숨지거나 상당한 후유증을 겪으며 여생을 보내야 하는 점 등을 고려해 윤 씨를 격리할 필요가 있다고 밝혔습니다. 윤 씨 측 변호인은 판결문을 검토한 뒤 항소 여부를 결정할 방침입니다. KBS 뉴스 조진영입니다.
관급공사 계약을 대가로 업자로부터 금품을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된 괴산군 공무원에게 항소심에서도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청주지방법원 형사항소 이 부는 어제 뇌물수수 등의 혐의로 구속 기소된 전 괴산군 공무원 쉰아홉 살 A씨가 낸 항소를 기각하고 징역 이 년 유월과 추징금 이천사백만 원의 원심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A씨의 지시로 입찰 정보를 업체에 전달한 공무원 B씨에게는 금고 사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한 원심을 파기하고 선고를 유예했습니다. A씨에게 돈을 건넨 징역 일 년을 선고받은 업체 관계자 C씨는 지난 삼월 항소를 취하했습니다. 경유 대신 값싼 등유를 파는 불법 행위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운송비 부담을 줄이려는 대형 화물차 운전자가 주로 이용하고 있는데요. 단속 현장에 이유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청주 외곽의 한 창고 건물.
일단은 저희 요거 샘플 제시하고 좀 진행할게요. 예. 진행해 이제.
경찰과 석유관리원 단속반이 문을 열자 이천 리터짜리 대형 기름통이 나옵니다.
한 사람이 계속 넣는 게 아니라 올 때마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 사람이 넣고 기름 넣고 닫아놓고 올려놓고 열고 계속 그래갖고.
창고 앞에 주차된 화물차 기름통에도 등유가 가득 차 있습니다. 단속반이 기름통에서 꺼낸 기름에 발색제를 넣자 이렇게 보라색으로 변합니다. 경유를 넣어야 할 화물차에 값이 절반 수준인 등유를 넣은 겁니다.
얼마 안 됐어요.
왜 이거 좀 등유 넣게 되신 거예요, 화물차에?
아, 좀 어려우니까 넣지요. 뭐.
중장비 회사지만 주유기까지 설치해 불법 주유한 상황. 경찰은 등유 공급책과 업주가 정상적인 거래로 위장하기 위해 영수증을 허위 발급했을 가능성에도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실제로 단속 결과 이렇게 경유차에 등유를 넣거나 두 기름을 섞어 파는 사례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차에 맞지 않는 기름을 넣으면 엔진 고장 등으로 사고가 날 우려가 크다고 경고합니다.
엔진이 부식되어 사고의 원인이 발암물질 등 환경 오염, 오염으로 인하여 막대한 피해를 입히게 됩니다.
경찰은 경유차에 등유를 넣어 판 쉰여섯 살 A씨와 등유를 납품한 주유소 사장 마흔여덟 살 B씨를 석유사업법 위반 등의 혐의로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이유진입니다.
옥천과 영동, 진천군이 정부의 소규모 재생사업 대상지로 선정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지난 이 개월 동안 전국 기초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소규모 재생사업을 공모해 충북 세 곳을 포함해 대상지 칠십오 곳을 선정했습니다. 소규모 재생사업은 주민이 단기간에 완료 가능한 단위 사업을 발굴해 자치단체가 신청하면 국토부가 평가, 심사를 거쳐 국비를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옥천군의 이원면 재생을 위한 이원 역사 인근 활성화와 영동군의 고양역의 거점화 사업, 진천군의 생거진천 유플러스 사업이 대상 사업입니다. 확산 속도가 빠른데 치료법이 없어서 과수의 구제역이라 불리는 화상병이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정밀 검사가 진행 중인 농가가 충북에만 수십 곳에 달해 피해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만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충주의 한 과수원입니다. 사과나무 가지 끝이 검게 시들었습니다. 나무 한 그루가 통째로 고사한 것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나뭇가지와 잎이 검게 말라 죽는 과수 화상병에 감염된 것입니다. 전체 삼백구십여 그루 가운데 이백 그루 이상 감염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밑이파리 보여. 그러길래 아하, 이게 화산병인가 보다 하고서는 이제 그러냐 생각을 하고도 딴에 밀었지. 그러고서 또 하, 하다 보니까 이번 주 들어, 들어서고 나니까 그냥 대박 확산이 되는 거예요, 이게.
충청북도는 간이 검사에서 양성 판정이 나온 충주와 제천 지역 다섯 개 농가의 시료를 채취해 농촌진흥청에 정밀 검사를 의뢰한 결과 과수화상병 확진 통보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방역당국은 올해 발병 시기가 지난해보다 일주일 정도 이르고 기존 발생 지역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방역당국은 종합대책 상황실을 설치하고 발생 농가와 긴밀한 협력 체계를 유지하며 주변 농가를 대상으로 예찰 활동과 방제 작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간이 검사에서 양성 판정이 내려진 농가에 대해 추가로 정밀 조사도 진행 중이어서 피해 규모는 더더욱 커질 전망입니다.
신속한 매몰 처분하는 게 이제 가장 확실하고요. 더 이상 뭐 그런 세균 그 감염원이 다른 곳으로 퍼지는 것을 이제 막아야 하는 것이 제일 시급한 일이고요.
지난해 충북에서는 충주 칠십육 곳, 제천 육십이 곳, 음성 일곱 곳 등 백사십오 개 농가에 과수화상병이 발생했습니다. KBS 뉴스 이만영입니다.
충북 테크노파크가 기초 제조 공정인 뿌리산업 육성을 위해 관련 기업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충북 테크노파크는 일본의 수출 규제 대응력 등을 높이기 위해 올해 사억 원을 들여 금형과 주조, 용접 등 뿌리산업 기업의 맞춤형 컨설팅과 마케팅 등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충북 지역의 올여름 폭염과 열대야 일수가 지난해보다 많아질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청주기상지청은 칠월 하순부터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겠고 올 여름철 기온은 평년보다 최대 일 점 오 도, 지난해보다 최대 일 도 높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폭염 일수는 이십 일에서 이십오 일, 열대야 일수는 팔 일에서 십삼 일로 평년과 지난해보다 많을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청주시 코로나십구 긴급 재난지원금 신청이 구십 퍼센트 가까이 완료됐습니다. 청주시는 어제까지 재난지원금을 신청한 가구는 모두 삼십일만 팔백다섯 가구로 전체 지급 대상의 팔십팔 점 삼 퍼센트가 신청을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청주시는 아직 지원금 신청을 하지 않은 세대주에게 우편 등을 통해 신청하도록 안내할 계획입니다. 어제 오후 열두 시 사십 분쯤 제천 비봉산에서 일흔한 살 장모 씨가 바위 밑에 엎드려 숨져 있는 것을 산악회원들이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장 씨는 산악회 회원들과 등산을 온 뒤 산에서 내려오다가 발견되기 한 시간 전쯤 실종됐습니다. 경찰은 실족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두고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해 정확한 사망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 직원들이 코로나십구로 심각한 인력난을 겪고 있는 농촌을 찾아 일손 돕기에 나섰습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금요일 밤 스포츠 뉴스입니다. 프로야구 한화 투수 박상원의 기합 소리에 케이티 쿠에바스가 조롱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결국 쿠에바스와 이강철 감독이 사과를 했는데요. 신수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한화 박상원이 공을 던질 때마다 큰